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은 135편부터 139편까지 우리 시편의 말씀 통독합니다. 시편 135편부터 139편까지의 말씀을 통독하게 됩니다. 시편 135편은 찬송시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라고 하면서 이 찬송하라가 네 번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마지막 19절부터 21절까지를 보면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하는 표현이 네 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찬양의 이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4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택하여 주셨다. 우리말과 새번역 성경에는 보물로 택하여 주셨다라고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5절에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다른 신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이 다 허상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보시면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결국 세상 사람들이 우상에게 빌고 또 그 우상의 마음을 맞춰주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하지만 사실은 사람이 만든 것이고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것은 은금이다. 자기의 안락과 또 이 성공을 위해서 돈을 쫓아가는 것인데 돈이 그들을 만족시켜주지 않죠. 오히려 참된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이 세상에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알게 될 때, 그것이 4절에 나와 있었죠. 하나님께서 나를 보물로 여겨주시고 특별한 소유를 여겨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참된 만족이 있고 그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며 또 송축할 수 있게 됩니다. 136편에서 시인은 그래서 매 구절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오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의 신들 중에 또 주들 중에 뛰어나시다는 것, 135편 5절과 같은 맥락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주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감사의 또 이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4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의 창조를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하늘을 또 물 위에 땅을 펴시고 큰 빛과 해와 달과 별 모든 것이 완벽한 위치에 자리 잡게 하시면서 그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세상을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죠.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그 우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죠. 10절부터 22절까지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기 구원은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구원을 포함해서 더 넓은 의미에서의 구원, 우리 삶에 만나는 여러 문제들 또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는 그 넓은 의미까지 포함된 구원입니다. 마지막 23절부터 25절까지는 창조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비천함 가운데 있고 또 대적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그것에서부터 우리를 오늘 또 기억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 26절로 이루어진 그 모든 구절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하고 있는데, 우리도 오늘은 시간에 한 번씩은 감사의 이유를 찾아보고, 아니면 136편의 한 구절씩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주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이렇게 감사와 또 찬양의 고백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137편은 바벨론 포로기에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 예루살렘 성전을 기억하면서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 그 1절의 배경입니다. 2절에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 이 걸었다는 것은 사람이 죽어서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수금들이 버드나무에 걸려 있는, 더 이상 찬송을 부를 수 없는 그 이유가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은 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역을 시키면서 자기들의 흥을 돋우기 위해서 노래하고 연주해 보라고, 너희들 예루살렘 성전에서 했던 것처럼 노래해 보라고 그렇게 억지로 노래를 시키면서 사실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지 못한 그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싶어서 노래를 시키는 것이었죠. 그래서 노래를 부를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결단합니다. 5절과 6절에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아 너는 말라 비틀어져 버려라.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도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멀리 떠나가 있는 상황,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예루살렘을 기억하면서 가장 기뻐하겠다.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삼겠다고 하는 백성들의 결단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하는 그 경고를 들었지만 경고를 외면한 채 은금이 되는 우상을 섬긴 결과 바벨론의 포로의 그 징계를 받고 나서야 예배의 소중함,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렇게 또 자유롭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지만 이 시간에도 어떤 반대쪽에서는 하나님 앞에 마음 놓고 예배할 수가 없어서 지하에 숨어서 숨을 죽이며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런 성도들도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것이 사실이죠. 이 예배의 소중함을 우리가 나중에 잃어버리고 나서 예배의 소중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매일 나올 수 있고 매주 예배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정말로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정말로 귀하게 여기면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나의 목숨보다 나의 어떤 호흡보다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고, 예배할 수 있음에, 자유롭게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함으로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38편 다윗은 예배의 기쁨과 중요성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온 마음을 기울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는 3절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6절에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7절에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높은 곳에 모든 신들 중에 신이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낮은 자리에 있는 자신을 굽어 살펴주시고 환난 중에 있는 자기를 구원해 주시고 원수들을 막아주시고 그 오른손에 전능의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다윗을 붙들어주고 계심을 찬양하는 내용이죠. 시편 8편의 말씀이 다시 기억이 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139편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시가 이제 등장합니다. 첫 번째로 1절에서 6절까지는 나를 살펴보시는 하나님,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모든 생각과 모든 행위를 밝히 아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7절부터 12절까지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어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잘 아신 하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모태에서부터 16절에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부터 나를 바라보셨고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주님의 책에 기록해 놓으시고 심히 기묘하게 신묘막측하게 지으셨습니다. 말씀 보면서 요셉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요셉을 아시고 요셉을 통해 그 가족을 구원하시고 모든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셨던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어려서부터 꿈을 주시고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고 노예로 팔아 넘겼지만 애굽의 노예로 팔려갈 때 보디발의 집에서 또 왕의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하셨던, 그리고 마침내 그분의 때가 되었을 때 요셉을 높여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모습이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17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그 하나님의 생각을 세어보려고 해도 다 셀 수가 없고 그 한량없는 은혜로 함께 하신 하나님, 비록 시인을 대적하는 자들이 시인을 괴롭게 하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펴주시고 또 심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사실 그 영원하신 하나님, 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들은 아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존재, 어떻게 보면 전보다도 더 작은 그런 존재인데 그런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부터 나를 아시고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또 위대한 그 하나님 나라의 작은 퍼즐 조각으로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 그러면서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언제나 사랑의 눈으로 인자한 귀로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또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또 환난이 있고 나를 믿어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는 대적이 있다 할지라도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알아주시고 나를 특별한 소유로 삼아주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다윗이 했던 것처럼 전심으로 주님께 감사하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호흡하시고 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 주님의 인자하심을 매 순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 감사의 찬양을 끊임없이 올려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그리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선하고 온전하신 뜻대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또 교회와 우리 사역자들과 또 기도가 필요한 우리 지체들 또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